아니, 아직 안 왔어.
단풍대학원 단풍대.
동의상이에요.
예.
따라따라라. 1, 2, 3, 4. 아무 말 안 해도 다 알고 있다고. 괜찮은 척해도 다 드러나는 걸. 비로퉁한 입술, 차가운 이마투에 왜 내 맘을 의심해. 네가 제일 잘하면서 미안하단 말이 입에 붙어서 yeah. 너 미안해 슬쩍 말을 꺼내보지만 내 집 앞에 날 몸살 날라 그래. 오늘은 이래저래 늦었어 yeah. 쓸데없이 핑계만 늘어놓고서 yeah. 날 안아줘 my baby.
조그만 거부터 먹어볼까, 그럼?
음.
맛있다. 맛있네.
탄생 비화가 원래 다 고구마를 찔려 했는데 찜기가 용량이 안 돼서 두 개가 남아서 아 뭐하지 이거 젖으면 이거 다시 못 넣는데 해서 마탕이나 해보자 해서 해본 거야.
응? 응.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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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맛있다.
음,
잘했네.
간식 대용.
뜨거워. 엄마는 항상 물엿으로 해줬었거든.
아, 물 들어갔어.
물엿 하면 막 더 뜨거워. 그치?
음,
그게 열을 가두나?
음.
그런 것 같아, 그지?
음.
일본에서 먹었을 바스 진짜 맛있었는데.
일본에서 박스?
일본에서 먹었던 바스. 그러니까 마탕.
박스가 뭐야? 일본에서 먹은 적 있었나 우리?
우리 그때 오사카 백화점에서 기억 안 나? 그럼 길쭉길쭉하게 걔네 만들었잖아.
우리가 오사카 몇 번 갔었는데 언제 번?
겨울이었던 것 같아. 이렇게 플라스틱 걔네 항상 담아주는 통에 이렇게 스틱처럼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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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마탕 몇 개 들어가 있었는데.
음.
근데 자기가 안 먹었었나?
음.
자기만 사고? 나는 먹었었거든. 근데 자기는 다른 거 먹으려고 안 먹었을 수도 있겠다.
자기 현주랑 갔을 때 먹거나 아니면은 다 같이 갔을 때 아버님 어머니 그때 먹었거나.
난 항상 오사카 가면 그걸 먹어.
음.
자기랑 갔을 때도 먹었어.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자기가 잘 만들어서. 엄마가 예전에 해줄 때만 먹어봤는데.
적당히만 새벽에 현관문을 열고 익숙한 고요함에 어김없이 날 반겨 따뜻한 겨울 나른한 봄 뜨거웠던 겨울 지나 사계절의 꿈은 다 너였는데 방 안은 거울 속에 머물러 난 아직도 잊지 못하고 남겨진 너의 향기들 그 속에 살아 있잖아. 넌 모르겠지만
맛있겠다. 이거 맛있더라고. 시금치 맛이 많이 안 나. 맛있는 크림 소스. 이거 약간 빠네 비슷해. 약간 매콤해. 그것도 맛있어?
기본적으로 훨씬 더 맛있네 여기는.
응?
기본적으로 맛있네.
응. 아로 언니도 그때 모시고 왔는데 아로 언니도 맛있다 하시면서 영환 오빠랑 같이 한번 왔었대.
여기를?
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너무 많이 시켰나 봐요. <laughs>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따로 여기 와보셨대?
응, 영환 오빠 데리고 맛있어서 왔어.
널 사랑.
아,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매우 맑네요. 너 그 집?
<laughs> 근데 크림 파스타 있어. <laughs> 근데 막 크림 파스타 있어. 어떡해. 신기하다. 무슨 집이야? 꼬매.
수제청이라고 있어요.
네, 그럼 저희 청결에이드 하나랑요.
네.
오곡라떼 한 잔 주시겠어요?
오곡라떼 아이스로 드릴까요?
아니요, 따뜻하게.
따뜻한 오곡라떼요?
아, 어느 게 더 맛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아이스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럼 아이스로 먹을게요.
따뜻한 것도 맛있긴 해요.
네.
원래는 따뜻한 것 전용으로 출시를 했다가 아이스가 더 반응이 좋더라고요.
아, 아.
청귤에이드 같은 경우는 단맛이 좀 강하고 레모네이드가 신맛이 좀 강하거든요.
안 마실 거예요. 그렇게 해주시죠. 위에 자리가 많진 않아.
그래? 어디 앉을까?
밖에 앉을래?
그래, 밖에도 좋아. 오, 오, 야외 테라스.
아, 테라스. 근데 그것만 아니고.
자긴 잘생긴 형인데.
자기 이쁜 형이야. 아이고, 자기는 이쁜 형이야.
아,
<laughs> 아, 타입.
brother 같은데.
Beautiful type.
Brother라는 의미로 한 것 같은데.
Beautiful type. That's my boy.
Beautiful brother라고 한 것 같은데.
Beautiful brother. That's my boy. 아, boy. 군형이 한방 쿠시. 뚜두두두. 뚜두두두. 네 바지 가랭이 한방.
그래서 몇 시야? 어허이. 이걸 저어서 먹으라고? 안 돼. 음, 콩가루다, 콩가루. 아, 이거 콩가루 아까워서 어떡해? 아, 약간 콩가루.
콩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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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가루.
아씨.
음.
왜? 아, 이거 두 개 다 있어.
이걸 찍어 먹어야지.
아, 먹는 방법을 모르네, 내가.
아닌가?
큰일 났네.
이렇게 먹어야 자기야.
아, 나 콩가루 아까워. 아, 내 크림. 아니요.
음.
저리 가세요. 제 크림이에요.
이렇게, can I?
아니, 내 크림인데. 거봐! 찍어 먹는 거 아니라고. 음.
맛있어?
응.
미숫가루 마시니까 좋아? 그 미숫가루가 수정과보다 좋아? 식혜보다 좋아?
아.